이 각 벌릴게요.
한 대 남았어, 한 대, 한 대. Good job. 잠깐만, 킬 떴어요?
아니요, 기절.
아니야, 아니야, 기절.
기절kill.
더 있는데, 그럼?
에미사다. 카고랑 다 냅둘게요. 쓰세요.
난, 난 안 써요. 칠 밀리미터 버려요?
아드님 어디 계시지?
예? 저 여기 있어요.
엠
치크 패드 버릴게. 치크 패드 먹어요, 누구?
나 먹을게.
엠포 쓰, 쓰고 계시죠?
예, 저, 아니, 저 다 있어요, 다 있어요. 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아, 걔.
여기 탄만 좀.
우리 아까 하나 남은 거 어떻게. 얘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 여기 앞에 있죠, 형.
어,
왼쪽, 왼쪽, 왼쪽. 아, 잡주 형, 잡주 왼쪽 뒤에.
아, 왜 안 보여?
아. 와, 이 새끼 뭐야. 길리가 또 있었어.
길리
아, 뭐, 바로
아유,
엎드려 있었어?
엎드려 있
어, 엎드려 있었어.
징그럽다 이거.
와, 퍽.
진짜 징그럽다 이거.
우리 루팅 이거 다 하고 할 동안 저기 누워 있었어, 그냥.
무서운 새끼네.
가만 보고 있었네.